주식 농장 지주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이 종목 포착이 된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포스코인터내셔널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대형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단 어떤 이슈로 인해서 이제 최근에 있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12월 26일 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오늘 나왔던 이슈죠. SG와 함께 인도 라자스탄주와 도로건설 프로젝트 관련 MOU 체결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는 SG와 함께 인도 라자스탄주와 함께 라자스탄주 현지 도로 건설 프로젝트를 위한 3자 간 업무 협약, 즉 MOU를 체결했다. 현재 라자스탄주가 계획하고 있는 9개 고속도로는 총 연장 16,000km에 달하며 우리나라가 지난 1970년 경부고속도로가 416km를 개발한 이후로 지금까지 국내 건설된 51개 고속도로 총 길이가 5,200km의 3배에 달하는 규모이다. 이번 협약에 따라서 동사는 아스콘 플랜트 건설을 위한 인도 정부와의 협상을 포함해서 도로 건설 프로젝트 전반을 관리하고 인도 내 아스콘의 주요 원자재를 조달하며 SG는 아스콘 생산과 공급 및 신기술 제공을 담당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한편 동사는 지난 23일 기업가치 제고 계획, 즉 주주 환원율 50% 수준으로서 2025년부터 중간배당 도입 등을 공시한 바도 있다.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하면 배당 관련 모멘텀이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11월 25일 좀 짧게 짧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호주 세넥스 에너지 가스처리 시설 1호기 시운전 소식에 동사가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는 2022년 행콕과 함께 세넥스 에너지를 인수했다. 그래서 세넥스 에너지를 인수, 쉽게 말하면 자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회사가 현재 호주의 가스 처리 시설 1호기 시운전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이슈는 7월 31일 나왔던 이슈입니다. 동사와 함께 SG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기대 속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지난 7월 29일 인천 송도에 위치한 포스코 타워에서 국내 1위 아스콘 제조기업인 SG와 아스콘 사업 글로벌 협력체계 구축 및 공동 추진 협약을 맺었다. 그러니까 제 동사 같은 경우 현재 SG하고 좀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까지 고속도로 한 총 길이가 대략적으로 5,200km, 5,200km인데 인도 땅덩어리가 엄청 크잖아요. 인도를 솔직히 거의 막 대륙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엄청 큰 나라잖아요. 그래서 인도에 있는 16,000km입니다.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이 전국을 계속 도로 엄청 고속도로 많이 뚫렸잖아요. 그 고속도로가 5,200km인데 그것의 3배 되는 규모의 16,000km의 고속도로 관련된 사업을 동사가 SG와 함께 이번에 MOU를 체결했다.
더불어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돼 가지고 SG와 현재 재건 사업에 대한 현재 MOU를 체결했기 때문에 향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모멘텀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뭐가? <laughs> 미국의 트럼프 2기 집권하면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1월 20날에 하죠. 1월 20날 해야 되면은 예전에 트럼프 후보 당시에, 대통령 후보 당시에 연설에서 그런 얘기 했습니다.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24시간 이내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을 시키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쪽에도 좀 편을 많이 들면서 현재 중동 전쟁도 빨리 마무리 시킬 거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전쟁이 일어나고 나면 어떻습니까? 가장 먼저 까는 게 전력 인프라와 함께 더불어서 도로 건설합니다. 왜냐하면 차가 다녀야 되거든요. 도로 건설해야 됩니다. 동사가 관련된 모멘텀을 A 주시하시 바랍니다. SG와 함께 현재 인도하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모멘텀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1.7% 오늘 바닥권. 자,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런 얘기 하면은 SG를 얘기해 주지 왜 이 무거운 포스코 인터내셔널 얘기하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자, SG 종목 한번 보시게 되면 SG는 이미 주가가 위에 올라간 상태입니다. 52주 신고가 부근이에요. 상당히 고점 위치했습니다. 예, 제가 항상 우리 주식 농장 지주님한테 말씀드리죠. 예, 고점에 있는 종목은 그냥 가지고 계신 분에 한해서 그냥 트레이딩 해라. 예, 저는 개인적으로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좋죠. 예를 들자면은 고점에 있는 종목도 30% 수익 낼 수 있다. 저점에 있는 종목도 30% 수익 낼 수 있다. 근데 저점에서 바닥권에서 확인하고 상당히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훨씬 많다. 그럼 어떻습니까? 굳이 고점에 있는 종목 살 필요 없죠. 고점에 잘못 잡았다가 거기서 어느 정도 쉽게 말하면은 물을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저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을 가급적이면 설명드렸습니다. 물론 저도 종목 분석하다 보면 고점에 있는 종목이 훨씬 빨리 상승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잘못하면은 거기가 고점을 찍고 우리 주식 농장님께서 계속 욕심 부리다가 30%, 45%, 100% 이렇게 계속 노리다가 거기서 고점 찍고 내려오게 되면은 대응을 잘 할 수 없잖아요. 안전하게 저점 위치에 있는 종목을 말씀드렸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SG는 상당히 고점에 위치해 있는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오늘 종가 1.72% 상승하면서 41,350원에 마감됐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주가 위치에서 바닥을 다지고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이런 눌림목 나오면서 현재 N자형 상승 패턴의 눌림목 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 이 구간입니다. 자, 화면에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왼쪽에 보면 보이시죠? 길게 일부러 잘 보이게 해놨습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첫 번째 나왔던 구간, 이 구간 이후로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이 구간에 대략적으로 장대 양봉 저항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51,200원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는 현재 위치에서 대략적으로 자, 5만원, 자, 이 정도 되겠네요. 5만원부터 해가지고 58,000원 정도, 5만원에서 58,000원 구간에 매물대가 형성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에서 역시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졌던 구간, 요 상승했던 구간입니다. 요 구간에 이 저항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47,150원 구간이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이 정도 되겠네요. 요거 좀 밑에 46,500원부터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58,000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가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량거래 장대 양봉 나왔던 이 구간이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구간의 지지대입니다. 대략적으로 40,650원 구간의 지지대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물대 위치는 상당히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38,000원부터 39,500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 지지를 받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30분 봉의 60분 이평선 위치는 대략적으로 40,100원 구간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동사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 오늘 자, 41,350원 구간에 있죠. 자, SG는 이미 주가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굳이 제가 말씀 안 드려도 그 종목은 가지고 계신 분에 한해서 그냥 핸들링 하시면 되겠고요. 자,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저항대 같은 경우 1차 저항대 43,000원, 2차 저항대 45,000원, 그 위에 48,000원과 52,000원, 56,000원, 61,000원, 65,000원, 그리고 7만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7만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4만원, 2차 지지대 38,000원, 3차 지지대 35,000원, 그 밑에 32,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32만 1,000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88만 6천 주를 팔았는데 계속 팔다가 최근에 4거래 연속 사면서 현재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권호 수급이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는데요. 금투는 트레이딩, 보험도 트레이딩, 투신도 트레이딩, 연기금도 트레이딩, 사모펀드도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보시게 되면 계속 팔다가 최근에 3거래, 4거래 연속으로 최근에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최근에 강하게 사고 있죠. 최근에 4거래 동안 갑자기 사고 있습니다. 현재 저점 구간에 현재 기관이 매집 중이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0.61% 이 정도면 좋죠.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시가총액 7조 2천억 원대입니다. 코스피 1위부터 100위까지 시장에서는 대형주로 인식하고 있는데 대략적으로 3조 5천억 원대가 코스피 100위 정도 되겠습니다. 동사는 7조 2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동사는 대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으로 보는데 포스코홀딩스 현재 지분율은 70.7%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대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20% 이상이면 된다겠죠. 현재 포스코홀딩스 70% 이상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포스코홀딩스가 책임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국민연금에서도 5.0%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작년에 33조 1천억 원대에서 올해 32조 7천억, 내년에 34조 6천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올해 조금 주춤했다 내년도에 다시 성장할 것으로 외형 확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1조 1천억 원대에서 올해 1조 2천억, 내년도에 1조 2,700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은 키워간다. 올해 영업 매출액은 조금 감소되지만 영업이익은 오히려 증가합니다. 내실이 좋아진다는 거죠. 마진율, 영업이익률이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역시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작년 3분기 영업이익 3,100억 원대, 4분기 2,100억 원대, 올해 1분기 영업이익 2,654억 원, 2분기 3,497억 원, 3분기는 작년에 3,117억 원 대비 올해 3,572억 원 잘 나왔죠. 4분기도 작년에 2,146억 원 대비 올해 2,569억 원, 1분기 올해 1분기 2,654억 원 대비 내년도 1분기 2,881억 원, 2분기 올해 3,497억 원 대비 내년에 3,422억 원. 전반적으로 매 분기별로 작년보다 실적은 꾸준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주가는 현재 저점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은 150%, 유보율은 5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 3.67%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평균보다 조금 약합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종합상사기업이 되겠습니다. 종합상사기업은 전반적으로 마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4,333원, BPS는 41,266원이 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하라. 내년도 예상 EPS 4,333원이니까 계산을 쉽게 4,500원 기준 보시게 되면은 현재 주가 위치 41,000원대입니다. 현재 PER 한 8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valuation은 PER 8배에서 12배 구간이기 때문에 적정 주가 하단에 위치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EPS 4,333원 곱하기 8배에서 12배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현재 주가는 적정 주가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동사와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 SG는 이미 주가가 훨훨 날아가 있다는 상태인 거죠. 동사도 그에 따라서 같이 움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동사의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무역 상사 쪽에서 이제 87%, 에너지 발전 쪽에서 이제 12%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12조를 했던 게 2012년도네요. 올해가 2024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있긴 하지만은 최근에 12년 동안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유상증자 하게 되면 포스코 그룹입니다. 자체적으로 3자배당 유상증자 통해서 해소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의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가장 큰 회사가 이제 세넥스, 아까 말씀드렸던 저기 호주 쪽에 세넥스 에너지, 호주 쪽에 현재 사업을 하고 있는 가스 처리 시설 관련된 사업을 하는 회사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철강과 무역업을 하는 자회사들, 그리고 호텔 사업과 LNG 터미널, 그리고 비금융 지주회사, 부생 복합 발전이라든지 연료 전지 관련된 회사, 철강 관련 회사 등등 상당히 많은 자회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원 개발하는 자회사도 있고요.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현재 일봉상으로는 상승 N자형 패턴의 눌림목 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의 저항대 위치는 51,200원 구간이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5만원부터 58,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주봉상으로는 현재 대량거래 장대 양봉의 저항대 위치는 47,150원 구간이고요. 매물대는 46,500원에서 58,000원이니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조금 넓게 보면 46,000원대에서 58,000원대를 매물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46,000원에서 5만원대, 조금 일봉상으로는 5만원부터 시작이고 주봉상부터는 46,000원부터 매물대가 시작하는데 58,000원까지가 된다는 것은 둘 다 일봉이나 주봉에서 둘 다 확인되고 있습니다. 30분 봉상으로 현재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40,650원 구간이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38,000원에서 39,500원에 현재 매물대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60분 이평선 위치는 대략적으로 40,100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오늘 종가 41,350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주는 기관이 핸들하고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41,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41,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매출액은 1.6% 감소되지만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모두 좋아질 거 예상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영업이익률, 마진율이 개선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모멘텀은 동사가 SG와 함께 인도도로 건설 관련된 프로젝트 MOU를 체결했다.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동사가 SG와 함께 우크라이나 재건사업 관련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그래서 인도, 우크라이나, 그리고 전쟁이 일어난 곳, 중동 같은 경우도 도로 건설 관련된 모멘텀 있으면 관련된 모멘텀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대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45.5이기 때문에 과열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58.4이기 때문에 과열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SG는 이미 주가가 고점에 있습니다. 동사 SG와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현재 저점에 위치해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목표 주가 1차는 38,000원, 2차는 56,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38,000원, 2차는 32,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